안녕하세요. 오늘은 골질이 좋지 못한, 그러니까 뼈 상태가 양호하지 못한 아래 어금니 임플란트 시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그 사람 턱뼈도 임플란트를 이제 잇몸뼈에 심게 되는데, 그 잇몸뼈가 되는 이제 그 턱뼈도 그 부위별로 조금씩 그 질이 좀 틀립니다. 이제 단단하고 무른 정도, 이제 또 그 구성 그 기질이 조금씩 틀린데요. 이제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단단하고 그냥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래 어금니 같은 경우는 이제 뼈가 단단합니다. 앞니 쪽에 갈수록 이제 더 단단하고, 위쪽 그 아래 턱뼈보다 위 턱뼈가 좀 이제 무르고, 위 턱뼈 중에서 뒤쪽으로 갈수록 더 무릅니다. 그런데 아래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그 뼈질이 좀 단단해서 임플란트를 식립하기에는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심고 단단하게 고정력을 얻는 초기 고정력을 그 부분에서는 얼마나 이제 뼈에 단단하게 임플란트가 이제 고정이 되느냐가 초기 고정력인데, 그게 이제 높을수록 그 임플란트가 골 유착이 조금 빨리 됩니다. 너무 이제 그게 초기 고정력이 높아도 뼈가 단단해도 조금 이제 문제가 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단단하면 임플란트가 진행하기가 수월합니다. 근데 아래 어금니 중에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아래 어금니 뼈가 적당히 단단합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심고 최종적으로 보철물을 올리는데 크게 이제 문제가 이제 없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그런데 그 연령이 이제 높고 그런 경우 여러 가지 이제 질환이 있고 그런 경우에는 뼈 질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표현이 좀 그럴 수 있는데 약간 푸석푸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단한 이제 바탕에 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스펀지처럼 물른 그런 잇몸뼈에 임플란트를 심기 때문에 잇몸뼈에 임플란트가 단단히 고정되지 못합니다. 그러면 물론 이제 시간을 갖고 기다리면은 대부분은 이제 그 임플란트가 뼈에 붙지만 그 술식이 최종적인 치료 마무리하는 그 기간이 조금 걸리고 또 이제 과정도 약간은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케이스가 있어서 저희가 케이스를 비롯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친구 이제 장인어른이십니다. 근데 그래 이제 저희 치과에 임플란트 하러 오셨는데 이제 그 50대 후반이라 비교적 젊은 이제 연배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 임플란트를 먼저 진행했습니다. 근데 고정력이 생각보다 잘 얻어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뼈 상태가 좀 상당히 어금니 치고는 아래 어금니 치고는 상당히 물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당일날 바로 이제 그 이쪽에 이제 healing abutment를 타는 그런 술식을 하지 않고 잇몸뼈 아래 임플란트를 묻어뒀습니다.
왼쪽 아래는 그렇게 진행했고요. 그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임플란트를 심을 계획이었고, 위쪽 같은 경우에는 좋지 못한 16번 치아를 발치하고 브릿지를 해서 사용할 계획이고, 오른쪽도 상실된 치아를 공간이 좁기 때문에 브릿지를 해서 사용할 그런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위쪽 치아를 발치하고 왼쪽 아래 치아를 제가 임플란트로 진행했습니다. 오른쪽 아래도 임플란트를 이제 같은 날 진행했고요. 그래서 왼쪽 아래 심고 오른쪽 아래를 저희가 진행했는데, 오른쪽 아래는 왼쪽 아래보다 어금니 이 부위가 더 푸석푸석했습니다. 그래서 고정력을 얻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저희가 구멍을 이제 가능한 가늘게 뚫고 얇게 좁게 뚫고 거기에 이제 정사이즈 임플란트를 식립해서 어느 정도 고정력을 얻었습니다. 위치랑 방향이랑 모두 양호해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데, 다만 시간을 조금 더 일반적인 경우보다 길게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어금니 임플란트는 보통 두세 달이면 최종적인 보철까지 마무리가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잇몸뼈 상태가 좋지 않아서 왼쪽 같은 경우에는 3달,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4, 5달 정도 충분히 임플란트가 뼈에 붙을 때까지 기다릴 예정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아래 어금니 임플란트 시술 중에서도 조금 이제 까다로운 그런 경우입니다. 이제 뼈가 아예 없다면은 이제 저희가 추가적인 뼈 이식을 통해서 그 바탕을 다지는 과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뼈가 있지만 길이나 폭 모두 이제 양호하지만 그 있는 존재하는 뼈가 상태가 이렇게 좋지 않은 경우, 그럴 때는 조금 수술하기가 난감하게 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멍을 작게 뚫고 굵은 사이즈 임플란트를 식립해서 빡빡하게 이제 뼈에 인위적으로 뼈 이제 들어가게 해서 초기 고정력을 얻습니다. 이를테면 임플란트가 작은 구멍에 뼈를 짓이기면서 들어가면서 고정력을 얻는 그런 형태라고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 식으로 이제 넣거나 정뼈 상태가 너무 푸석하게 되면은 그 내부에 있는 푸석한 뼈를 소파해야 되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긁어내고 그 안에 추가적인 뼈 이식을 하고 몇 달 기다렸다 하면은 양호한 뼈 상태가 만들어져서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하기에 좀 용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방금 전에 설명드린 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어느 정도 고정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고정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오늘 혹시 이제 어금니 임플란트 하시는 분들은 저희 케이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